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220D 쿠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식으로 4,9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이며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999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리면서 벤츠기 260D 쿠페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